열두 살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이 차 성징으로 수염도 자라고 뭐 키도 크고 변성기도 오고 이렇게 아이에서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을 겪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사춘기도 겪으셨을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예수님도 뭐 물어보면 몰라 그러고 어디 가자 그러면 싫어 그리고 문 쾅 닫고 들어가고, 그죠? 저쪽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이들처럼 사춘기를 겪으셨을까요? 까칠하고 뭐 물어보지도 못하겠고. 여러분 생각 어떠세요? 예수님이 사춘기를 겪으셨을 것 같습니까? 안 겪으셨을 것 같으세요? 상현아, 예수님은 사춘기를 겪으셨을까? 이렇게 대답을 안 하는 사춘기의 모습을 우리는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 누가복음 말씀에는 열두 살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만날 수 있어요. 그 예수님이 열두 살 때 어떠한 모습이었을지 이 성경은 우리에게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 가정은 매년 유월절이 되면 나사, 나사렛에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어, 성전에서 이 절기를 보내고 예배를 드리셨습니다. 그래서 이 나사렛에 갈 때는 이 세 분만, 마리아, 요셉, 예수님만 간 게 아니라 온 친척들이, 그 마을에 함께 사는 친척들이 함께 움직였어요. 열두 살이었던 예수님도 같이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다 드리고 나사렛으로 돌아가는데, 문제는 이 예수님은 그 일행을 따라 나서지 않습니다. 혼자서 예루살렘에 남으셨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전 이스라엘 지역에서 다 예루살렘에 모였으니 얼마나 복잡했겠습니까? 뭐 오늘 이 도곡동에 대한민국 전 지역에서 다 같이 와서 뭐 이곳에 있다 하면 너무 정신이 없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열두 살쯤 되면 뭐 알아서 잘 이렇게 왔겠지. 그리고 우리 집에 없으면 저 친척 집에 함께 하겠지. 뭐 친구들하고 사촌들하고 함께 아이들끼리 따로 오겠지. 이런 생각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마리아 요셉도 하루 정도를 그냥 길을 나섭니다. 근데 이제 밤에서 잘 때도 되고 아들이 계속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아들이 없는 거예요. 그때 이 마리아와 요셉의 마음이 얼마나 덜컹거렸을까요? 하루를 왔는데 자기 아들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예루살렘은 엄청 복잡해요. 그래서 이 서둘러서 다시 돌아갑니다. 근데 하루를 왔는데 이틀을 걸려서 돌아가요. 근데 그것은 생각해 보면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이 찾을 수 있는 데를 다 찾으면서 갔으니 오히려 더 두 배나 걸린 겁니다. 그리고 삼 일째 되는 날 아들을 성전에서 딱 발견해요.
처음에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여러분이 마리아고 여러분이 요셉이라면 삼 일 만에 여러분의 자녀를 만났어요. 잊어버렸다가. 어떤 마음이 드셨을 것 같아요? 다행이다 싶지 않았을까요? 삼 일 동안 여러 가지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야, 이 아이가 다쳤으면 어떡하지? 이 아이를 영영 못 만나면 어떡하지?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아이가 멀쩡하게 저렇게 있어요. 아, 다행이다. 근데 이 다행이다 하는 마음과 뒤에 무슨 마음이 올라와요? 화가. 저놈의 새끼가 저거, 아, 예수님한테 새끼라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어쨌든 음, 저분이 아이, 뭐라고 해야 돼요? 어쨌든 어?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이게 전 그 마음을 이렇게 떠올렸던 게, 제가 보성에서 이렇게 목회를 할 때 지역아동센터 아이들을 데리고 서울로 캠프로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서울 와서 롯데월드도 데리고 가고 뭐 인사동도 구경하고, 그리고 이 코엑스에 가서 아쿠아리움을 갔어요. 아쿠아리움을 잘 재밌게 보고 이제 다시 저희 교회 차로 타서 출발하려고 하는데 한 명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제 막내 초등학교 한 삼, 사 학년 되었더니 남자아이가 안 보이는 거예요. 와, 그때 마음이 정말 철렁하더라고요. 야, 이거 큰일 났다. 난 목회는 다 했다. 보성에서 애 부모를, 애를 데리고 왔는데 여기서 잊어버린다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코엑스가 얼마나 복잡합니까? 전 지금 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거기 길을 찾는 것도, 주차장도 또 굉장히 헷갈려요. 그래서 막 찾아다녔어요. 근데 그때는 벌써 한 십오 년 전이라 초등학생이 핸드폰이 없었어요. 얼마나 걱정이 돼요. 초등학교 사 학년 핸드폰도 없지. 보성에서 온 아이가 너무 복잡한 곳에서, 그래서 아쿠아리움을 다시 가보고 뭐 찾아봤는데도 없어요. 야, 난 진짜 끝났다. 이제 목회는 다 했다. 근데 전화가 왔어요. 모르는 번호로. 한 분이 아이가 울고 있으니까 너 왜 울고 있어? 근데 다행히 이 친구가 제 핸드폰 번호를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도우셨죠. 그래서 전화가 와서 어디에 있다고 그래서 아, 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그래서 갔더니 정말 이 아이가 있더라고요. 살았다. 목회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아이를 만났는데, 그리고 차로 오는 순간 이 감사함이 화로 바뀌는 거죠. 이 친구 누나가 한 세 명이 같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보통 갈 때 짝을 정, 정해줘요. 뭐 너 누구는 누구랑 같이 가라. 근데 너무 화려했는지 놓친 거예요. 그러니까 막 화가 막 여기까지 올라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도 그랬을 거예요. 아, 다행이다. 야, 저 내가 저 썩을 놈을 어떡하지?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성경 버전이겠죠. 그러니까 뭐 화도 하고 욕도 내고 이렇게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야 돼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어야 돼요? 죄송합니다. 어, 어머니, 아버지 죄송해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남은 이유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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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남았어요. 앞으로 안 그럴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답을 합니까? 이렇게 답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왜 나를 찾았냐니요? 내가 아버지 집에 있을 줄 몰랐나니요? 예수님은 사춘기가 맞죠? 사춘기처럼 대답하지 않았습니까? 왜 날 찾아? 내가 여기 있어야지. 막 잘못해놓고. 이걸 보면 만약에 여러분이 마리아고 요셉이었다면, 예수님이 이렇게 반응한다면, 여러분의 자녀가 그렇게 반응한다면 여러분은 마음이 어떠셨을 것 같아요? 습니까? 너무 당황스럽고 속상하고 화도 나고, 어, 이 착한 아들이, 착한 딸이 나한테 왜 이러지? 뭐 엄청 당황했을 것 같아요. 그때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 말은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하는 것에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보다 먼저 이 누가복음 말씀이 열두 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예수님이 일행에서 벗어나 예루살렘에 남고 성전에 계셨다가 너 왜 여기 있어 할 때 내가 여기 있어야 할 줄 왜 모르세요? 라고 한 것은 우리에게 알려주는 신앙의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그냥 아무렇게나 대충 적힌 게 아니라 읽는 사람들에게 다 신앙의 어떠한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기록한 책입니다. 따라서 열두 살 예수님을 보여주는 것도 다 우리에게 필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고, 예수님이 성전에 남으셨고 이렇게 대답한 것도 우리에게 무언가 알려주기 위해서 이 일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일이 우리에게 어떠한 신앙의 메시지를 주려고 하시는 걸까요? 어, 장, 장 다비드 나지오라고 하는 프랑스 정신분석학자는 청소년기, 사춘기를 애도의 과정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애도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우리 가까운 사람이 어, 이제 세상을 떠났을 때 슬퍼하면서 그것을 견디는 과정을 우리가 애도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나지오는 이 애도는 그냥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애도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 사랑하는 사람이 이제 자신을 떠났다는 것을, 이제 앞으로는 이 사람 없이 살아야 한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래서 이제는 다른 방식으로 관계를 맺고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눈으로 보고 만질 수도 있고 대화도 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마음을 나누고 기억하고 추억하며 그 사람과 사랑을 계속하는 것, 이게 바로 애도의 과정입니다.
그럼 이거를 왜 청소년기랑 연결했을까요? 청소년기는 아이에서 어른이 되는 과정이에요. 부모님의 양육을 받던 아이가 이제 어른이 되어서 자립하고 독립하는 게, 그 과정을 겪는 게 사춘기예요. 따라서 이 사춘기는 애도의 과정이라는 것은 이 어린 아이를 떠나보내고 이제 어른으로 독립하는 과정을 겪느라 그것이 바로 사춘기를 애도의 과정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 사춘기는 변화의 과정입니다. 저 친구들도 아주 힘들게 애도의 <laughs> 과정을 겪으면서 어, 변화하고 있는 것이고, 또한 우리 부모도, 어, 우리 부모들도 아이들을 이제 새로운 방식으로 만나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예수님도 그래서 사춘기를 겪으시는 거예요. 아이에서 어른이 되는 것인데, 특별히 예수님은 그냥 어른이 아니라 어떤 분이 되어야 하십니까? 이 세상을 구원하실 그리스도가 되셔야 해요. 그래서 예수님도 한 아이에서 이 세상을, 이 세상을 구원하실 그리스도가 되어야 하시는데, 그 과정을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 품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겪으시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반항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의 구원자가 되기 위한 변화의 시간을 견디고 있는 것이고, 그 이야기를 마리아에게, 어머니에게 하는 거예요. 어머니, 내가 이 과정이 필요합니다. 내가 그래야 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마리아에게, 어머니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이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세상의 구원자이심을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어느 권사님한테 들은 얘기예요. 최근에 손주가 낳았대요. 손주가 나와서 막 성탄절 크리스마스 트리하고 그러니까 어 크리스마스야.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니까 어 그 뭐 생일 케이크도 놓고 막 그랬대요. 그러니까 그 손주가 그 권사님한테 어 그러면 크리스마스는 산타 생일이야? 그랬대요. 그 우리가 때로 예수님을 우리가 무엇으로 보느냐, 이 성탄절이 우리가 왜 기쁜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원자이시라고 하는 것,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늘 놓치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이 누가복음이 이 이야기를 한 것은 우리도 신앙의 사춘기를 겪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아이였던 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과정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 그 과정을 겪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사춘기를 나 모두가 다 겪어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야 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헨리 나우엔이라고 하는 영성가는 사람들이 자, 자신이 누구입니다라고 하는, 나는 누구이다라고 하는 정체성을 세 가지를 가지고 살아간대요. 첫 번째는 자신의 직업입니다. 그래서 나, 내가 나의 직업을 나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목사가 나다. 나는 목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각자 여러분들도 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아, 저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라고 하는 것을 우리를 이렇게 표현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자신이 가진 것을 자기라고 생각한대요. 이게 꼭 물건이 아니라 뭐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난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야. 뭐, 뭐 어떤 키가 큰 사람은 난 키가 큰 사람이야. 똑똑한 사람은 나는 똑똑한 사람이야. 뭐 난 돈이 많은 사람은 난 부자야. 이런 식으로 자신이 가진 것을 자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남들이 말하는 것, 다른 사람의 평가를 자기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서부터 아, 넌 참 착해. 그러면은 그 사람은 아, 나는 착한 사람이야. 야, 너는 참 말을 잘 들어. 아, 나는 말을 잘 듣는 사람이야. 야, 너 이렇게 말을 안 듣니? 나는 말을 안 듣는 사람이야. 오늘 설교 주제랑 상관없지만 그래서 여러분이 아이들한테나 이런 자녀들한테 좋은 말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가 그것을 자기라고 생각하며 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자기를 세 가지로 생각하는데 이 헨리 나우엔은 이것은 건강하지 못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생각해보면 모든 사람이 그럴듯하다고 여기는 직업은 소수예요. 그 직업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얼마 되지 않아요. 자기를 만족시킬 만큼 많이 가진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러면 대부분 자기 자신이 부정적으로 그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좋은 직업을 가지고 좋은 어떠한 소유를 가진 사람은 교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의 삶은 오히려 더 망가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요구하는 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일은 자신을 행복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헨리 나우엔은 그보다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정체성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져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질 수 있다면 이 세계가 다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원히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뭐 좋은 직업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이 별로 없어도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어요. 남들의 평가가 좋지 않아도, 남들이 나를 대단하다고 칭찬하지 않아도 우리는 견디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고 어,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진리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서 남들의 평가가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이룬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여러분 존재 자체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다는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우리도 이렇게 어, 그리스도인이 되어가는 신앙의 사춘기를 겪어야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처럼 일행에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야 합니다. 예수님은 일행에서 잠시 벗어나서 이 성전 안에 거하셨어요. 이것은 다시 어떤 의미로 우리가 우리 자신, 그러니까 내가 가진 이 세 가지 정체성에서 벗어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내가 하는 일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 남들의 평가에서, 이것에서 좀 자유로워져야 하는데 사실은 생각보다 이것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유명한 영화 대사 중에 많은 유명한 대사 중에 있지만 많은 사람이 하는 것이 나 이대 나온 여자야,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나 이대 나온 여자야. 근데 어느 이 권사님한테 드렸는데 이 실제로 이 요양병원에 가서 치매 걸리신 분들을 만났는데 이런 분들이 꽤 많대요. 난 서울대 나온 사람이야. 나 무슨 나온 사람. 이것만 남은 거야. 근데 그분이 이렇게 요양보호사들이 오시면 꼭 물어본대요. 당신 어느 학교 나왔어? 그러면 어디 나왔어? 에이, 난 서울대 나온 사람은 당신이랑 같이 못 지내. 이런다는 거야. 너무 속상한 거야, 요양보호사들이. 그래서 한 분이 깨를 냈대요. 내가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그분이 서울대 나왔냐 물어보면 아니요, 저는 어디 나왔냐 물어보면 나는 하버드 나왔다라고 대답하래요. 그래서 어디 나왔어? 하버드 나왔어요. 음, 그래. 일로 오세요. 그래서 친하게 했다는 거예요. 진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걸 보면 그것만 남은 거예요. 그것만. 내가 누군지, 내가 서울대, 나, 뭐 내가 뭐 이대 나온 거. 영화 보면 종종 이런 거 보지 않습니까? 너 내가 누군지 알아? 그 사람한테는 그것만 있는 거예요. 그게 자신을 지켜준다 생각하고 그게 자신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이랑 싸우러 나갑니다. 그때 이 사울이 다윗을 불러서 야, 너 그냥 나가면 어떡하냐. 골리앗이 이렇게 큰데 고마우니까 내가 내 갑옷과 내 무기를 너에게 줄게. 그래서 사울이 왕이 입는 제일 좋은 갑옷과 왕이 쓰는 제일 좋은 투구와 왕이 쓰는 칼을 줘요. 얼마나 좋은 것이겠어요. 그래서 다윗이 그것을 다 입습니다. 사울이 준 갑옷과 투구와 칼을. 그리고 막상 나가려고 보니까 불편한 거예요. 이게 조, 좋은 건 알겠는데 이거를 가면 뭐 움직이기도 불편하고 자기랑 맞지도 않아요. 그래서 다윗은 그것을 그냥 벗어나요. 그때 다윗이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아, 이거 되게 좋은데 이거 입고 가면 좋겠는데 안 맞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직업 갖는 거 왜 싫겠습니까? 남들의 좋은 평가가 왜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왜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어떤 의미로는 사울의 갑옷이에요. 내게 아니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할 일은 그것들을 내려놓는 것이죠. 내가 꼭 붙잡고 있는 것들, 나를 포장하고 나를 지켜줄 거라 착각하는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짜를 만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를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이 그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이 갑옷을 내려놓고 이 돌멩이와 돌팔매를 갖고 나가요. 근데 이 다윗이 믿은 것은 돌팔매가 아니에요. 다윗은 목동으로서 큰 짐승들을 만난 적이 많습니다. 양을 공격하려고 하는 곰도 만나고 늑대도 만나고 그때마다 자신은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돌팔매를 던졌는데 이 돌팔매로 그 늑대도 물리치고 곰도 물리치는 거예요. 그때 다윗은 느낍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지금 다윗이 선택한 것은 사울의 갑옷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냥 나처럼 목동이었던 내가 가진 내 무기로 나갔을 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는 믿음으로 다윗은 나가고 골리앗을 이깁니다. 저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의 성전에서 주님의 집 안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가진 것을 내려놓고 내가 꼭 붙잡고 있는 것을 내려놓을 수 있을 때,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 비칠 수 있을 때 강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그리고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도록 동행하신 것처럼 우리가 각자의 삶 속에서 마주하는 골리앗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십니다. 저 여러분이 내가 가진 것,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붙잡고 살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가 참 중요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이 일을, 이 과정을 겪는 것입니다. 일상에서는 우리도 나름의 갑옷을 입고 살아갑니다. 뭐 직업도 있을 때도 있고, 그리고 내가 가진 것을 사용하기도 하고, 남들의 평가가 중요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좀 지쳐가요. 그래서 일상에서 벗어나서, 일행에서 벗어나서 우리는 이 예배의 공간에, 하나님의 성전에 머물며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드러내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면서, 아 그래, 내가 가진 것이 없어도, 내가 이룬 것이 없어도, 내가 잘하는 것이 없어도 하나님의 딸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또 새롭게 한 주를 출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꼭 붙잡고 있는 것을 놓을 수 있는 용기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럴듯한 사울의 갑옷을 벗어 던지고 여러분에게 제일 잘 맞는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간 우리가 마주하는 골리앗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마주하는 골리앗들이 우리를 무섭게 만들고 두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 모든 것을 다 감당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저 여러분이 한 주 이 믿음으로, 다윗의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